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벌써 3월이 시작이 됐는데 계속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물론 항상 시간은 똑같이 흘러가지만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사는지, 또 우리가 얼마나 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나아갔는지, 세상에 또 많이 눈을 돌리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좀 잊고 사는 순간은 없었는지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좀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또 오늘 설교 말씀 중에 원수를 사랑하라, 내가 온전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말씀을 또 들었는데 내가 과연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지 좀 많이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들, 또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그 크리스찬의 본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이 말씀대로 더 살아가려고, 놓치지 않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노력이 계속 해를 거듭할수록 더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세상을 보면 우리가 참 세상에서 오는 그런 만족감을 많이 느끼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지식이 쌓여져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어디 가서 내세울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이렇게 돈을 또 많이 벌어가지고 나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야 하면서 이렇게 나를 또 과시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내 육신의 만족을 위해 사는 사람들 보면 친구들도 많이 만나러 다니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술 좋아하는 사람들 술도 많이 마시고 뭐 이런 부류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상을 이렇게 세상에서 내가 만족감을 얻으려고 하면은 그 순간은 만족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과연 만족을 완벽하게 얻으셨던 적이 있나요? 내 생각과 그런 육신의 정욕을 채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채우게 되면 또 채우게 되고 또 채우게 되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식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것도 나를 만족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느끼고 계실 거예요. 뭐 이 세상에서도 그렇잖아요. 뭐 정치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은데 예를 들면은 뭐 이 정당을 믿어서 뽑았는데 투표했는데 하는 건 없고 이렇게 잘 못하는 것 같고 안 좋은 것만 보이고 이렇게 해서 비난의 화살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정치 뉴스를 보게 되는데, 그것 또한 우리가 그런 것에 만족감을 얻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만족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줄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실망하고 뭐 대한민국은 끝났다, 헬조선이다 이런 말 하면서 비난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어떤 것도 우리에게 만족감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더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오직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많이 고백하잖아요. 근데 또 사실 그게 정답이잖아요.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다는 그 고백이 괜히 나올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다 분명히 체험했고 그 사랑을 체험했고 우리 모든 걸 다 해주시는 또 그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심으로써 우리는 그런 사랑을 정말 후하게 받지 않았습니까? 더 우린 거기에서 만족함을 얻었잖아요. 이 고백이 하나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이런 찬양이 왜 나오겠어요? 더 그 사랑을 후하게 받은 자로서, 아낌없이 받은 자로서 세상에 안주하지 말고 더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사랑을 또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또 넘치게 우리가 전해주는 자리에 또 잘 서 있는, 세상에 서 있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오랜만에 부른 찬양인데 이 찬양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내겐 만족함이 없겠네. 이 찬양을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겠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겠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